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석용TV 진행자 가덕지킴이. 자, 오늘도 갯바위로 나왔습니다. 오늘도 여기서 감성돔 낚시를 한번 해볼게요. 여기는 새바지, 제가 자주 내리던 자리인데, 예, 세기둥 자리라고요. 사무형님 가스 바로 있는 자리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낚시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이 자리에 자주 내리는 부부 아저씨가 있거든요. 아주머니하고 같이 낚시하는 아저씨가 있는데, 그 아저씨가 자기 그 사모님을 위해서 시멘트를 들고 와가지고요.
만두리님이 특근수당으로 오자 받아야겠네요.
여기 발판 좋게 시멘트 칠해놨어.
키키으.
그 아저씨가 자주 내리고, 그 다음에 내가 여기 자주 내리고, 그 아저씨 여기 안 없으면은 내가 여기 낚시하고, 그 정도로 좋은 자리. 한번 보여줄까? 자리 어떻는지. 완전 좋아요.
DJ 주한이님 어서오세요.
자리 한번 보여줄게. 저 밑밥통 있는 시멘트 칠해놨지요. 이게 요 밑에도 조금 칠해놨거든. 저 시멘트 칠해놨는데 저기에 민장대 들고 사모님이 저기에 딱 앉아가지고 요 앞에로 낚시를 하거든. 엄청 좋아. 요 뒤쪽 편에도 이렇게 요렇게, 요것도 그 가덕도 본섬하고 이렇게 떨어져 있거든요. 떨어져 있어 가지고 사면이 다 낚시해도 되는 자리. 가을에 감성돔 시즌 되면 요 주위 아무 때나 다 낚시해도 돼요. 요 뒤쪽에
고기밥도사님 어서오세요.
여기서 해도 감성돔 낚이고, 여기도 낚이고, 저 앞에 저기 사람들 많지, 낚시하시는 분들.
만두리님이 잘 만들어 놓았네요.
저기가 사무역료고, 요 앞에 있는 여기도 낚이고, 여기도 요 앞에 여기도 낚이고, 살감성돔 시즌 되면 여기 고기 엄청 잘 잡혀요. 발판도 엄청 편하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모님 불편하다고 여기 시멘트 칠해갖고 딱 만들어 놨어.
만두리님이 사모님 자랑이 대단하네요.
네.
사장님이.
내일 저녁부터 해갖고 월요일까지, 월요일 화요일까지인가 바람 엄청나게 불거든. 그럼 그 말은 즉슨 저 파도도 많이 친다는 소리거든요. 그 파도가 한번 빵 쳐가지고 갯바위 한번 디비 놓으면 그 이후에 이제 하면 고기가 조금 올라오지 않을까요?
항상 파도 끝에 고기 온다고. 요번에는 고기 내려가는 고기가 아니고 이제 올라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파도가 땡땡 때려주면 아마 고기가 많이 올라올 거예요. 내려가는 시기에 파도 치면은 고기들이 빠지피고 내려갔다가 안 올라오는데 지금 올라오는 시기니까 이번에 날구지 한번 해주면 아마 고기 소식이 아마 더 많이 들릴 것 같아요.
대충해라 대충해라님이 석용씨 있으면 안 와요 히히히.
아, 빠집니다. 와, 뭐지? 아, 좀 센데? 아, 좀 세다. 와, 이것들이 물고 있어, 물고.
피싱 기어님이 헐.
와, 센데? 와, 제발. 견제 빡 하니까 소리들이 약간 탁탁거리길래 천지 빡 때리다 턱 걸리더만 빠집힌다. 와, 씨. 이거 만약 감시면 큰 놈인데, 큰 놈. 입술이 언저리에 살짝 건들리다 빠진 것 같아.
용감한 놀래미님이 냠냠.
살짝 걸렸다 빠진 것 같아. 아, 제발.
부산갈매기님 어서오세요. 용감한 놀래미님이 좋아요 쿡쿡 해주셔요. 석환오님이 반갑습니다. 물결표 물결표 혹시 실체는 세팅되어 있나요?
예.
분위기가 좋아 보여요.
보입니까?
피싱 기어님이 오호.
아, 또 뭐, 씨. 이런 놈이 낚이노. 큰 게 낚여야지. 아, 나, 씨. 으쌰. 아, 씨. 아, 나는 왜 작은 것밖에 안 무냐고. LA 감성돔. <laughs> LA 감성돔.
기어님이 첫판부터 장난질은 어떻게 되는지 아시는가요? 아기알.
<laughs> 아, 무서워라. 장난질 안 하겠습니다.
신나쿨링님이 네.
와, 뭐야, 이거. 아, 이씨.
신나쿨링님이 소라 잘 들리네요.
아, 나 참 미치겠네.
아씨. 아, 잡아랑 고기는 안 잡고, 씨. 먹도 못하는.
만조림님이 모르다.
아, 냄새야, 씨. 먹도 못하는 군소 잡았어요. 못 먹는 군소. 아이씨. 응, 응. <laughs>
그린님이 뜰채 두 번 되는 거 선보네.
어, 못 먹는 군소. 아, 아, 씨. 두 번째 고기 복어, 씨.
스나폴링님이 키키키.
<laughs> 두 번째 고기 복어. 아, 니도 지질이 복도 없다, 씨. 나한테 걸리고. 이거 풀어줄게. 응, 가만히 있어.
그린딩님이 복어가 감시 불러오건네.
응. 가라. 아, 또 잡아가 걸리는데. 잡아야 다, 잡아야 다. 한 마리 왔어. 와, 따야. 온다. 이리 와. 와. 새끼, 이리 와. 이리 와. 올라온나? 올라온나? 와, 감시 낚았다. 왔어요, 감시. 와, 감성돔 낚았어. <laughs> 와, 진짜 낚았다. 이봐라.
이현수님이 축하합니다.
깡 탈출했다.
혜진님이 축하합니다. 히히.
<laughs> 아기 물고기 전문가 맞지요? 아기 물고기 잘 잡거든.
만조림님이 축하 축하. 용감한 놀래미님이 축하 축하 축하.
아기 물고기 전문이다. 바늘이 어디에 박혔노? 잘 빼줘야 되는데, 그래야 안 죽는데.
만조림님이 드디어 꽝조사에서 탈출 키읔.
잘 뺐다. 이 고기는 산다. <laughs>
김조선세범님이 축하 축하.
한 20, 한 24 정도 되겠다. 24. 한 마리 잡았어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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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와, 큽니다 큽니다 큽니다. 이리 와. 와, 이거 한 30 되겠다. 이리 와. 또 한 마리 잡았어. 으이샤. 또 잡았다.
대충해라 대충해라님이 와왔다.
한 27 되겠어요.
김현수님이 축하합니다. 린린님이 밑밥 바로 차.
27 되겠다. 또 잡았다. 왔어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아, 이것도 씨알이 작다. 와, 또 오늘 마리수 논다. 재수야. 와, 이거는 뭐야. 와, 또 완전 감시거지 힘쓰고만, 씨. 망상어인데. <laughs> 망상어다. 와, 이번에는. 와, 감시인 줄 알았는데. 망상어 낚았어. 아싸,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아, 좀 큰 게 물어라. 아, 또 한 마리 왔는데 작다 또.
고기밥조사님이 네.
아, 아이고, 씨, 와, 작은 게 아니고.
고기밥조사님이 요.
노래미 큰 게 물었어요. 작은 게 아니고. 우와, 또. <laughs> 노래미 큰 게 물었어요. 아, 또 자꾸 노래미가 무는데. 아, 감시 빠지는가 본데. 자꾸 노래미가 문다. 아, 또 군소, 씨.
김조선세범님이 키키키으.
<laughs> 아니, 고기 잡아 뜰채질 해야 되는데, 씨. 계속 군소 잡아가 뜰채질 한다.
김조선세범님이 아까군요.
응.
김창원님이 군소도 많이 올라오대요 가덕에 키키키으.
응. 아이, 군소, 씨. 응. 낚시 컨트롤 중이네. 아씨. 한 마리 왔는데, 씨. 잡아도 잡아. 아, 내가 한 장에 또 노래미, 와, 또 노래미요. 선장님 반찬 또 왔다. 으쌰. <laughs> 선장님 반찬 또 왔어.